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을 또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으로 잘 지나게 하시고 오늘 또 복된 주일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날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시옵소서. 이 나라의 백성들이 주를 찾는 복된 날 되게 하시고 주를 찾는 주의 백성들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한 날 되어지도록 은혜 주시고 이 아침에도 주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0장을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20장입니다. 찬송가 420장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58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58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아멘.
예, 이사야 58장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가졌던 잘못된 믿음에 대해서 책망을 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바른 믿음을 갖도록 권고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절에 보시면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면 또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들이 얼마나 잘못했는지 큰 목소리로 외치라는 거예요. 큰 소리로 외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잘못과 죄악이 크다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에 비하면 그래도 하나님을 찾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도 얼마나 경건하고 거룩하고 복되다고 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온전하기를 원하시고 거룩하기를 원하세요. 사람들이 누구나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기가 사랑하는 가족들이라면 잘 되기를 바랄 거예요. 아유, 그 정도면 됐어, 이렇게 하는 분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정말 그보다 조금 더 잘하기를 바라고 조금 더 바라기를 바라고, 바라면 정말 최고가 되기를 바라는 게 아마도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마음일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세요. 이방인들에 비하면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귀하고 얼마나 복되겠어요. 하나님은 그러나 그런 수준으로 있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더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또 온전하게 서기를 원하십니다. 자, 그래서 큰 소리로 그들의 허물과 죄악을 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그들의 허물과 죄악이 뭘까요? 2절에 보시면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이 말씀을 보면 이게 참 좋은 말씀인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coughs> 열심히 믿음 생활하는 건 하고는 하나님의 칭찬하신 것 같지만 1절에 보면 그들의 허물과 그들의 죄를 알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쭉 가시다가 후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않은 나라 같아서, 이 말씀 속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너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다고 하는 것 같지만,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의로운 판단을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 것 같다. 그런데 3절부터 쭉 보시면 이 말씀은 우리가 이제 오늘 일꾼 헌신 예배 때 같이 나눌 말씀인데, 이들의 이제 잘못된 모습이 적나라하게 쭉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열심은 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뭘까요? 2절에 보면, 자, 이들은 이렇다고 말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그들에게 권고하는 말씀입니다. 자, 먼저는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길을 알려고 해야 된다. 자, 우상을 섬기는 것과 하나님을 섬기는 게 다른 것은, 우상은 사람들이 교리를 만듭니다. 이렇게 섬기자, 이 신은 이렇다고 하자고 사람이 만드는 것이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사람이 원하는 길을 만들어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길 알기를 힘써야 된다. 내가 열심 갖고 내가 열심히 내가 땀 흘리고 내가 막 열심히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열심히 해요. 요한복음에 보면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그 하인들이 이제 제일 비상 걸렸잖아요. 이 잔치가 지금 다 이제 망치게 생겼기 때문에 그때에 마리아가 말합니다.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지금 포도주 없다고 뭐 열심히 뛰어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러니까 하인들이 지금 열심히 해야 될 것은 주님이 하신 말씀에 순종하기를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이지, 주님 하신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나 혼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땀 흘리고 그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믿음 생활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게 중요해요. 성경 본문 때로 하나님이 야, 너 가만히 있어라. 그럼 가만히 있는 게 그게 믿음입니다. 가만히 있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뭔가 내가 막 하고 싶고 이래서는 안 될 것 같고, 그때 하나님이 잠잠하라 하면 잠잠히 있는 게 그게 믿음입니다.
또 하나님이 안 될 것 같은데 해라. 법궤 들고 요단강 철철 넘치 요단강에 들어가라 하면 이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도 들어가야 되는 게 그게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 생활 하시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길을 알아야 된다. 하나님의 길을 모르면 이단이 나오고 하나님의 길을 모르면 사이비가 나옵니다. 우리는 믿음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길로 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홍해를 가라고 하면 홍해를 들어가는 거고요. 요단강을 가라고 하면 가는 것이고요. 또 여리고를 돌라고 하면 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그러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길을 순종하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길을 아는 것보다는 자기들의 열심을 가지고, 그러니까 율법도 어땠습니까? 이 열심을 가지고 율법 조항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엄청나게. 그리고 거기에 안 맞으면 이제 하나님 말씀을 어겼다고 하는데 주님이 너희가 사람의 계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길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함이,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가 즐겁게 섬기는 삶이 있어야 됩니다. 억지로 하지 말고. 시편 1편 3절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즐거워서 묵상하는 사람이 있고, 말씀이 즐겁지 않는데 무거운 짐처럼 이 말씀을 또 읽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는 건 즐거이 섬길 수 있어요. 사실 하나님 섬긴다는 게요, 이게 즐거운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간다는 것도 사실은 즐거운 것이죠. 우리에게 생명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즐거울 일이죠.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때로는 하나님을 섬기되 힘든 일도 있습니다. 그래도 즐겁게 섬겨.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하나님 섬기다 저 풀무불 속에 들어갈 지경이 됐을지라도 그것도 즐거운 일, 즐겁게 섬겨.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섬길 때 즐겁게 섬길 수 있어요. 어려움이 와도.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잖아요. 즐거운 일입니다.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들은 그 복음 전하다가 막 그 핍박을 당하고 매질을 당하고 할 때 복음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에 대해서 기뻐하면서 그들이 삶을 살았다. 아, 우리가 예수께 속해서 예수님에서 고난받는구나. 이게 즐거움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3절에, 2절에 보시면 마치 공의를 행하여, 자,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공의를 행하여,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겁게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즐겁게 또 실천해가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가 어렵지요. 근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게 우리 인생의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지식을 증대하기 위해서 주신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고 길을 주신 거잖아요. 도라는 말도 길이란 말이고요. 예수님은 내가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 받은 것은 우리가 그 길로 삼아 가라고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순종해서 가야 합니다. 그래서 공의를 행하여야 되겠고 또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해야 된다. 자, 믿음 생활을 잘하다가 이 믿음이 막히는 가시떨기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젊을 때는 열심히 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젊을 때 열심히, 지금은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마치 운동선수들이 처음에만 열심히 다 1등으로 가다가 중간쯤 가다가 힘들다고 포기해버리면 처음에 달린 것은 다 소용이 없는 거예요. 처음에 열심히 달린 것은 결국은 결승전에 가기 위해서 그 페이스를 위해서 1등으로 들어가야 그게 1등이 되는 것이죠. 처음엔 열심히 달렸는데 나중에는 꼴찌로 갔다가 꼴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인내하면서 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그래서 의로운 판단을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해놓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주님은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말하기를 나는 무익한 종이로소이다. 나는 내가 해야 될 것을 했을 뿐입니다라고 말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의롭다고 하실 분은 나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의로운 판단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가는 것이 옳은가요? 라고 묻기도 하고, 또 그 결과를 하나님께서 정말 보시고 칭찬하시도록 하나님께 구하는 삶 살아요.
사람들이 칭찬한다고 그게 잘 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 자부심을 갖고 내가 만족해도 그것이 하나님께 부족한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로 말하면 마리아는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말씀 듣고 있고, 마르다는 예수님 식사 대접하려고 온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땀이 나는데 가만히 방구석에 앉아서 예수님 발 앞에 있는 마리아를 볼 때 마르다가 얼마나 속이 터지는지, 저 철딱서니 없는 것이 저렇게 앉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눈짓 발짓하다가 안 되니까 예수님께, 예수님, 아니 지금 방에 앉아서 나 이렇게 열심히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는 나를 돕지 않은 저 마리아를 그냥 두십니까? 라고 막 불평할 때 주님 뭐라고 하시던가요? 야, 한 가지만 해도 된다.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게 뭐냐 그 말이죠. 아, 예수님 모셔놨는데 예수님 식사 한번 대접하는 것도 엄청나게 귀한 일이긴 하지만, 아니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들어야지. 이 더 없는 기회잖아요. 근데 마리아는 그 기회를 잡았고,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 대접한다고 온천지 따지면서 그 복된 말씀들을 못 들고 있는 거예요, 마르다는. 그러니까 마르다가 보면 마리아가 답답하고 예수님이 답답하고, 예수님 보면 마르다가 답답하고 그래요. 아이고, 저 답답한 사람은 나를 모셔놓고. 옛날에도 그랬잖아요. 옛날에 이제 구역 예배 드릴 때 보면 다른 분들은 와서 예배 드리고 주인은 밥하러 다니라고 예배도 못 드려요, 여기. 가서 밥 됐나 보고 국 됐나 보고 여기저기 쫓아다니면서. 그래서 구역 예배는 목사님과 구역 식구들 식사 대접하기 위해서 주인은 마르다 노릇하는 게 그게 구역 예배. 근데 하나님께서는 뭘 원하시나요? 진짜 주님은 말씀 듣는 게 더 좋은 편이라는 거예요. 마리아는 더 좋은 편을 택했으니 절대로 뺏기지 아니하리라. 그 말은 안 내보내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너도 지금 그냥 와서 여기 앉아 있으면 네가 밥 못하면 내가 오병이어 기적처럼 만들어서도 먹을 테니까, 지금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말씀 듣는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의로운 규례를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붙들고 나갈 수 있는 게 이게 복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결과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때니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거기 기준에 맞는 것만 우리가 칭찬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생각도 하지 않고 나 혼자 이리 뛰고 저리 뛰는 것은 절대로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삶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욥은 고난을 받은 다음에 뭐라고 고백하던가요? 내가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갔다는 거예요. 정말 귀로만 들었고 보지 못했다는, 이제는 보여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믿음의 귀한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드시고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하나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정말 온전히 섬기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향해서도 마찬가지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걸 기뻐하시는데 조금 더, 조금 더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정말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해서 더 가까이 가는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정말 주를 찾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또 주를 찾는 자들을 향해서 연단하셔서 더 좋은 믿음, 더 큰 믿음, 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믿음, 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주여, 저희들도 늘 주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의 삶을 점검하게 하셔서 우리가 정말 마르다 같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마리아 같은 신앙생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주와 함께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315장을 찬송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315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는 주신 내 예수심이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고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